어, 현재 참여하고 있는 학습공동체 같은 경우에는 커리큘럼 중에 두 번째 커리큘럼인 천구백이십 년대와 삼십 년대 그 문인과 회화에 대한 그 얘기를 주제로 한다고 그래서 제가 평소 좀 관심이 있어하는 분야이고 시대적 배경도 관심이 있어하는 그 주제여서 신청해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니, 봄, 여름, 가을, 겨울. 화로에는 빨간 숯불이 피어오르고 많은 이야기와 많은 일이 이 화롯가에서 이루어집니다.
강의하시는 강정화 선생님께서 굉장히 이런 쪽에 그 해박하고 폭넓은 주제를 가지고 참 재밌게 설명을 해주시고 막 그런 시청각 자료도 많이 활용하고 그러셔서 그 저희가 잘 몰랐던 그 천구백이십 년 삼십 뭐 일제 강점기라고 표현하지만 문학 예술사 쪽으로는 좀 의미가 있는 시기이기도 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아주 유익한 시간을 잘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tabless를 만들었는데요. 우리가 보통은 tabless 링 안에다가 어, 초를 넣고 어, 여러 사람들이 테이블에 앉아서 대화를 할 때 음, 감상할 수 있는 작품이에요. 우리 주변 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음, 작품을 한 가지 더 만든다는 것. 근데 그렇게 하면서 이 작품을 어떤 분들한테 드릴 수 있을지, 그리고 그분들이 어떤 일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잠깐이라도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분들한테 드리면 좋을까요? 우리 주변에 어떤 분들이 계실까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속으로라도 잠깐이라도 어, 우리 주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 되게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그 부분이 가장 다르기도 하고요.
평소에 목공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 기계 만지는, 만드는 법이라, 만지는 법이라든가 그런 거가 궁금했는데 지인이 여기 마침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뭐 집안에서 뭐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갇혀 지내다시피 했는데 어 일단 다시 그 연락을 받았을 때 그 기대가 커, 크게 이제 왔었고요. 이 기계 돌아가는 그 음이 굉장히 아주 상쾌하게 다가왔습니다. 그 항상 전원주택에 대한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거 나도 좀 더 지나면 그런 전원주택을 지어봐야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딱 맞았어요, 아주 프로그램이. 그래서 뭐 바닥 데크 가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뭐 올리는 것도 그렇고 아주 유익하게 저는 받아들였고 그 과정에서 그 동료들도 또 생겨, 생겨가지고 아주 반갑습니다. 아주. 요렇게 좀 이렇게 공동 작업으로 이렇게 서로 터놓고 뭐 컨센서스가 돼가지고 움직여지면은 뭐 더 확대 프로그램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옙스입니다. 아롱이다롱이 프로젝트에서 돌곶이 유령 지도를 만드는 활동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돌곶이에서 뭔가 보지 않고 있는 것들, 그냥 지나쳤던 공간들을, 유령 같은 공간들을 좀 찾아보자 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설문조사는 저희가 온라인으로도 설문조사를 한번 받았고요. 뭐 노인분들은 사실 온라인으로 설문조사를 하기가 어려우신 부-, 부분들이 있으니까 직접 나가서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한번 설문조사를 받아보자 해서 만든 설문지고요. 어, 직접 찾아뵙고 어떤 공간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신지, 혹은 뭐 위험하거나 싫어하는 공간이 있으신지, 어떤 공간이 뭐 휴식을 취하기 좋은 공간인지 같은 질문들을 했어요. 저희도 계속 가-, 이런 활동들을 계획하고 있고 진행하고 있어서 기회가 되면은 돌곶이 센터랑 같이 뭔가를 좀 더 해볼 수 있는 기-, 뭔가 일들이 있었으면 좋지 않을까. 네.